기다리라고 그랬잖아요. 그 얼굴을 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우리의 구주 예수를 구하고 우리의 치료자를 구하고 우리를 살리실 자를 구하고 나와 여러분 우리의 진리를 자유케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와 여러분이 기다리심으로 그 기다려서 주님을 만나는 그때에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여러분 영육간의 평안함이나 안식이나 삶에 대한 자유함이나 인생에 대한 형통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12월 달에 여러분들이 친히 체험하시고 증거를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뭐 여러분? 바로 이 대강절, 대림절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12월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 우리가 기다리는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예수 이름으로 질병의 때가 지나가고 치유의 때가, 평안한 때가, 건강한 때가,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 우리 기독교가 뭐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교, 예수교라는 예수. 예수님의 핵심이 뭐냐? 예수님의 핵심은 소망입니다. 왜 여러분 소망이 기독교 핵심입니까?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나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적막하고 앞길에 갈 길을 알지 못하고 내일 일을 모른다고 그렇게 말했던 삶의 것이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돌아보세요. 어느덧 11월 달의 삶까지 끝내고 12월 달의 삶까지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반드시 이 12월 한 달도 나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 친히 주관하시고 친히 간섭하시고 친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반드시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질 그 약속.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자, 다 같이 7절 8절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할렐루야. 예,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땅의 것만을 바라보지 말고 코로나 위기 때문에 고개를 숙여서 마치 사기가 떨어져서 낙심하고 절망해 땅의 것만을 바라보지 말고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 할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무슨 말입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형식과 요식이 아니라 희망고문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확실하기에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 할 때, 찾는다는 말은 여러분 히브리 말로 다른 말로 쉬르 그래. 쉬르 무슨 말이냐? 예, 호소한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오직 도울 자는 도울 능력자, 도울 권세자, 도울 수 있는 분, 도우심이다. 모든 고난을 갖고 계시는 분은 여러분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있음을 뭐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지금의 내 영혼, 내 삶, 내 생활, 내 환경, 내 형편에 그 어떤 것으로도 지금의 것으로는 모든 이것조차도 견딜 수 없고 이것조차도 살 수 없고 이것조차도 견딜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에 그래도 여기까지 견디게 하시고 그래도 여기까지 하나님 하여 주셨고 지금도 하여 주실 것이고 앞으로 하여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에 대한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분명한 신앙의 믿음의 고백이 쉬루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찾는 역사예요. 또 다시 말하면 또 쉬루, 호소라 말하면 무슨 말이냐? 자신의 신앙, 자신에 대한 믿음, 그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내 신앙과 믿음의 것을 어떤 행위에 의하여서 여러분 하나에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신앙과 믿음의 주체 자체가 뭐예요? 모든 것의 주권이 누구에게, 절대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호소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하나님께 구한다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기대고 맡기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그 구하는 성도의 심령의 상태는 매일 순간마다 아까 말했잖아요. 단순히 던져놓고 이루어지겠지라고 던져놓고 희망 고문이 아니라 분명한 확신, 이루어질 것에 대한 믿음, 믿음, 믿음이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할렐루야. 주의 얼굴을 향하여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주의 얼굴을 향하여 호소하는 자, 주의 얼굴을 향하여 신뢰하는 자, 주의 얼굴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 하나님께 주의 얼굴을 찾는 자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것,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실 우리의 오늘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절을 향하여 나와 여러분들이 소망하며 희망하며 분명한 나의 주여 내 심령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나의 위로자여 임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 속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제가 그 간증했잖아요. 안선집사 그 지금 됐지만 두 명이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아들이 맨 오토바이 저 부평에서 막 그냥 패스하면 깡패고, 그 권사님이 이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병원에 가서 우리가 몇 달 동안 계속 기도했다. 근데 마지막에 이 권사님이 나보고 하는 얘기했어요. 목사님, 목사님, 예, 그러니까 나 진짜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그 뭐예요, 그럼 지금까지? 그 권사님이 여러분 돌아가시기 전에 한 얘기가 뭐냐면, 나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냐면 천국에 갈 수 있겠지, 예수 믿으니까 뭐 복 받겠지, 늘 항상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삶의 인생에 가진 어떤 증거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아도 희망 고문, 확실히 없는 거, 이거 본인에 대한 믿음에 대한 확신도 없으니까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그건 뭔지 아세요? 영적인 절제가 없어서 그래요. 영적인 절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성도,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 영적인 절제가 있죠. 어떤 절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여러분 우리의 말이나 생각이나 그런 삶에 대한 그런 행위적인 부분에 나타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온전히 믿고 맡겨버려야. 하나님 얼굴을 찾는다는 건 하나님을 사모하고 믿고 맡겨버리는 겁니다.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겁니다. 반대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내 얼굴을 내 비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은 그런 말 있잖아요. 아, 거기도 좀 나눠주지요. 나바닥이나 보여야 보여주지. 나바닥도 안 보이고 맨날 달라고만 하냐고. 무슨 말이에요? 얼굴을 나한테 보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얼굴을 보고 이 사람 진실된지 아닌지 그걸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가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는 뭐예요? 나와 따라서 내가 내 얼굴을 하나님께 보여야, 무슨 말입니까? 내 속 사정을, 내 속마음을, 내 형편과 내 처지를, 내 지금의 어려움을, 내 분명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내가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고 내어놓아야, 환난을 너는 부르짖어라, 너는 부르짖어라, 너는 부르짖어라, 내가 너를 건지겠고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여러분, 나와 여러분들이 먼저 내 소리로, 내 신경 쓰는 내 삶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지금까지 여러분 나왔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하는 자는 먼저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주를 찬양할지어다.
반대로 여러분, 주의 얼굴이 숨겨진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전히 대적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여러분 67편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 빛으로 우리에게 비치사 하나님의 얼굴빛은 의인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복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인은 뭡니까 여러분? 성도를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그 얼굴을 구하는 것은 가장 힘이 없고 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는 무익한 존재지만, 그러나 친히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온전히 인정하는 성도, 하나님이 친히 섭리 주관하여 간섭해 주신 성도, 이 모든 주권의 권세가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 있는 줄 믿는 성도, 그래서 모든 성도에게 베푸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으로 가지고 있는 성도는 그 하나님께 얼굴을 비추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는 자, 하나님 역사가 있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향하여 두 손으로 축복하시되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역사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제사장들을 통하여 주의 종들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보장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여러분 구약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분 양을 가지고 황소를 가지고 때마다 절기마다 주의 성전으로 가지고 나와서 그들의 제사장에게 드리고 제사장은 그의 각을 뜨고 피를 쏟아내며 여러분 그 성전의 양 사각에 다 피를 발라가면서 그들에게 뭐라 그러는 거예요? 너희의 연약함이 사하여지고 너희의 불의함이 떠나고 너희의 질병이 떠나고 너희의 모든 마른 것이 사라지고 주의 이름으로 너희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할렐루야. 예, 그 제물은 하나님께 그 생명이 상달되어지고 그에 대한 모든 그 피 뿌림의 역사로 우리가 사함을 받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여러분 제사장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성도들이 먼저 제물을 들고 나와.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매월 첫 주에 온갖 축복 예물 때 그 예물이 일반 예물하고 다르잖아요. 우리가 온갖 축복 예물 때 여러분 일반 예물하고 다르게 정말 그 예물에 대한 그 값어치도 다르고 기도 제목도 다르잖아요. 습관적인 게 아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은 황소를 가지고 나오고 어떤 사람은 양을 끌고 나오고 정말 어떤 비둘기를 가지고 나와서 그 믿음의 그릇대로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여러분들이 그 내 얼굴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내 얼굴을 보일 때에 제사장들은 그것을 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여 절기와 모임이 이루어지는 그 끝 마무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과 같이 그들의 가진 재물대로 그들에게 축복하여 선포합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에 보니까 그 선포가 뭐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춰주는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그래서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내게, 믿어주시면 아멘합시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12월 한 달도 가정에 복을 주시고 너의 가정과 자녀와 인생과 사업과 직장에서 지켜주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간절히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얼굴 구하는 자에 도와주시기를 원하시고 너와 내 가정과 내 산업과 내 성읍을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와 같이 여러분들, 이와 같이 우리가 온가족 축복 예배를 드리며 2020년 마지막 12월 한 달도 우리가 여러분 드리면서 이 한 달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영과 육과 가정과 삶의 모든 코로나 위기 가운데 이 한 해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나와 여러분들 이 온가족 축복 예배를 내 얼굴을 들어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에 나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내 얼굴을 찾으라 혹은 나를 찾으라 하신 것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면하여 어떤 사람이 그래요, 여러분? 무슨 뭐 대면에 성경에 어디가 대면하라고 되냐? 성경에 대면이라니까 하나님께 너희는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대면하여 예배할지어다 돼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 쓰기 좋아하는 대면이라는 단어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무슨 뭐 성경에 어디가 대면 예배가 되어 있냐? 비대면은 뭐 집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저기도 하나님이 계시고 말장난하고 있어. 절대 성도 여러분들 절대 그러면 안 돼요. 할렐루야. 다만 우리가 비대면에도 여러분 혹시라도 2.5단계 막 진짜 3단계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저 혼자 이제 예배 드리고 영상으로 드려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그걸 비대면이라고 그러면 집에서 드리는 게 그게 여러분 성도 비대면 대면, 예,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비대면이나 대면 이걸 가지고 말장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전에 나와서 성막이 성전되고 지금은 여러분 구원받은 성전이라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 그게 온전한 예배예요 여러분. 다만 우리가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고 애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 주님. 절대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장로예요. 할렐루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구원, 오직 전도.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구원, 오직 말씀, 오직 구원, 오직 예수 믿으시면 다른 거 절대 생각하지 말아요, 여러분. 세상적인 사상이나 논리나 옷다가다 잣대가 되는 거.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을 대면하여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비대면 예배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애통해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럴 때 우리가 이럴 때 같이 협력하고 같이 예방하면서 또 다른 복음의 통로를 만들기 위하여 협력하는 걸 믿으시면 분명히 여러분 이 생각에 대한 영적인 그 자리를 장악하시기 바랍니다. 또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께 기대하는 자. 그래서 희망적인 성도는 근신하며 절제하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근신하는 삶에 절제하는 것은 여러분, 그래서 희망적인 성도입니다. 위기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 마지막 12월 한 달 남은 여러분 남은 모든 이 삶 속에서 나와 여러분의 생각과 삶에 대한 모든 것을 절제하고 오직 이럴 때에 우리의 모든 정신 집중 오직 예수 하나님께 간절히 딱 여러분들이 꼽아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삶이나 또 우리의 생활의 환경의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주님께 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믿음으로 나아갈 때 나와 여러분들이 2020년 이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두고 오실 주님을 맞아 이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활, 우리의 환경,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따라서 합시다. 다스리자. 예, 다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걸 가르쳐 뭐라고 해요? 절제라고 해요. 절제. 2020년 응답받는 것도 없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어려워 죽겠는데 잘된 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됐는데 올해 그냥 다 갔네, 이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말에 생각에 행동에 절제하고 예수 믿는 성도들 우리는 자고하며 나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어다. 오실 우리 주님을 생각을 할 때 2020년 참 어떻게 보면은 정말 생각지 않고 예기치 못했던 그런 코로나 때문에 또 환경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힘들고 혼란과 또 혼탁한 이런 어려운 위기였지만, 그러나 나와 여러분들이 이 혼란과 이 혼탁한 시기에도 하나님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고 오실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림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아멘 주 예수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여러분 2020년 이 마지막 12월 한 달도 여러분들이 능력 있게 주님을 통하여서 모든 치유의 역사, 응답의 역사, 승리의 역사로 유정의를 잘 이루어주심으로 2020년 끝까지 승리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